안녕하세요. 큐비예요. 세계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여행지는 어디일까요? 지금부터 탑10을 공개합니다. 10위는 일본, 약 2천만 명이 찾았습니다. 도쿄, 오사카, 후지산과 벚꽃이 전 세계 관광객을 끌어들입니다. 9위는 태국, 약 2,500만 명 방문, 활기찬 방콕과 파타야, 푸켓 해변으로 유명합니다. 8위는 독일, 2,500만 명이 방문했습니다. 역사와 축제가 함께하는 여행지죠. 7위 영국은 약 3천만 명이 찾았습니다. 런던의 많은 명소들이 대표적입니다. 6위는 멕시코 3,800만 명입니다. 고대 문명과 휴양지가 조화를 이룹니다. 5위는 터키, 약 4,500만 명이 방문했습니다. 동서양이 만나는 매혹적인 여행지이죠. 4위는 예술과 낭만의 나라 이탈리아, 로마의 콜로세움과 베네치아의 곤돌라, 피렌체의 르네상스 문화까지 약 5천만 명의 여행객이 역사와 미식을 즐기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. 3위는 초대형 도시와 광활한 자연을 동시에 가진 미국입니다. 뉴욕과 라스베가스의 화려한 불빛, 그리고 그랜드 캐니언 같은 대자연까지 약 5천만 명이 다채로운 경험을 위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. 2위는 태양과 축제의 나라 스페인입니다. 바르셀로나의 사그라다 파밀리아와 마드리드, 플라멩고와 투어 등 독특한 문화가 세계인의 발길을 이끌죠. 무려 7천만 명이 다녀간 인기 여행지입니다. 1위는 패션과 예술의 중심지 프랑스입니다. 파리의 에펠탑과 루브르 박물관, 프로방스의 향기로운 풍경까지 해마다 약 8천만 명의 관광객이 낭만과 문화를 찾아 프랑스를 방문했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들이 사랑하는 여행지입니다. 여러분이 꼭 가보고 싶은 나라는 어디인가요?